중섭의 삼 점 사 버전 공방이 있었거든요. 이거 간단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글섭이랑 중섭 공통사항인데 글섭 삼 점 이 버전, 중섭 삼 점 사 버전은 일월 이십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총 사십사 일로 진행이 됩니다. 때문에 이 기존의 목요일이 아닌 화요일에 패치가 진행이 되니까 헷갈리지 않게 확인을 잘 하시고요. 전반 육성 나무 영감 한정캐 로사전입니다. 기본적으로 게시 캐릭터입니다. 다만 기존의 게시랑은 조금 다른데 이 로사전이 전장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은 이 기존의 파란색 즉흥 주문이 아닌 초록색 즉흥 주문으로 바뀌게 되고요. 로사전의 통찰 효과에 즉흥 주문이 발동이 될 때마다 추가 현실 피해를 주는 효과가 있고, 기존의 즉흥 주문은 한 발 한 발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나가는 방식이었다면은 로사전이 포함된 즉흥 주문은 한 방 한 방이 강력한 샷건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외에는 술진 판정의 등대 만기와 스킬과 최종 술식을 이용해서 즉흥 주문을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것에 몰빵이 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즉흥 주문에 주는 피해와 공격 횟수 증가, 광역 분열 공격과 방어 무시율 등등 게시 캐릭터 두 명분의 효과를 압축한 듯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새로운 게시 아키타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기존의 게시 캐릭터인 알레프와 바르칼롤라보다는 삼 점 삼 버전의 광상을 받은 아날리나 삼 점 사 버전의 광상을 받을 예정인 이 투스페어리와 좀 더 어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공방에서는 로사전, 아날리, 투스페어리, 키페리나 이렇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후반 육성 천체영감 정화강입니다. 기본적으로 추공 서브 딜러 및 서포터입니다. 본인이 이 스킬을 사용하면 얻는 스택으로 열정 및 본인 술식 관련 버프를 얻게 되고, 이 스킬 딸깍으로 아군들에게 추공으로 주는 피해와 아군이 행동을 하게 되면 이 정화강 본인이 그 목표에게 추공을 추가로 시전하게 되고요. 추공 판정인 술식을 사용하게 되면은 손패 주문의 획득 상한이 감소하게 되면서 이 양월이 술식 사용 이후에 왼쪽 오른쪽에 따라서 사용하게 되는 추공의 편의성이 증가하게 되고, 본인의 주문은 다른 아군의 주문으로 바꿔주고 행동 횟수 플러스 일까지 달려있다 보니까 저는 플러터 페이지의 상위 호환으로도 좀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양월이 광상을 받을 예정이라서 양월과의 시너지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뭐 굳이 양월이 아니더라도 기존의 플러터 페이지처럼 추공 기믹을 가진 캐릭터라면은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방에서는 정화강, 양월, 모큐리아, 파트투 이렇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광상 같은 경우에는 양월, 투스페어리, 윌로우, 육 이렇게 네 명의 캐릭터가 받았습니다. 공방에서는 자세한 효과는 안 알려줬기 때문에 확인된 효과만 좀 알려드리자면은 일단 양월은 신기한 빛이 추가가 되기는 하는데 게시 쪽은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정 다섯 개가 다 차게 되면 자동으로 술식을 시전하게 되면서 강량 등장이 끊기지 않게 되기 때문에 후반캐 정화강과 편성하게 된다면은 기존 명함 양월의 문제는 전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투스페어리는 신기한 빛이 추가가 되는데 게시 관련된 신기한 빛으로 확인이 됐고, 이제 일 스킬의 행동횟수 플러스 일이 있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기존 게시덱에서도 넣을 수 있겠지만은 전반 한정캐인 로사전에 전용 파츠가 되지 않을까 예상 중입니다. 윌로우는 기존의 중독과 독성 메커니즘을 근본적으로 강화한다고 했었고, 육은 디버프 자체를 강화하게 되고 디버프 수에 따라서 아군이 강력해진다, 뭐 이 정도의 언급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나이트가 유변을 받았는데 기존에 의미가 없었던 형상을 광상에 맞춰서 추가로 에이에스를 받는다, 뭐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스킨은 양월, 투스페어리, 루브스카, 육, 윌로우, 누아르, 호러피디아 이렇게 무려 일곱 명의 캐릭터가 받았는데 이건 한 번씩 그냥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我们躲了你来捉，捉到我们罚唱歌。呵呵，现在坏家伙们变得和影子朋友一样了。鸟影飞，花影落，朋友朋友啊，快回来！
制成这幅绣品，须得万千春蚕吐尽精华，一位绣娘剪下满头青丝。你呢？你愿用什么交换？北镇抚司提旗梁月，领镇抚使之命，见过大人。在下的刀法，要看的话，我怕此地施展不开。也罢，我试一试。仙道主义，万恶皆除，强梁出。这里没有床头故事，只有干巴巴的无聊夜晚和惹人厌的我。
我与倒影之间没有休止符。望你从虚无的水面折返，而非沉溺。
다음은 픽업 관련입니다. 이 점 오 버전 한정캐의 양월이 단일 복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랑, 루시, 안조날라 이 세 명이 추가로 복각을 하게 되는데 이 세 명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픽업을 돌리는 방식으로 복각을 하게 됩니다. 무려 이 한정캐 다섯 명이 한 버전에 동시에 나오게 되고 당연히 이 모든 픽업은 스택 공유를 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좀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선택 이중 픽업입니다. 삼 점 사 버전 기준으로 상시라인 캐릭터 중에서 두 명의 캐릭터를 선택해서 픽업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 기존 이중 픽업의 삼십 퍼센트 픽돌 규칙이 똑같아서 추천드리기는 좀 힘든 픽업입니다. 호수의 물결 광상 픽업입니다. 라인업은 투스페어리, 보이저, 레굴루스, 아날리, 윌로우, 에이나이트 육입니다. 다음은 캐릭터와 뽑기 쌀먹입니다. 일단 한정캐 로사전 픽업에서만 쓸 수가 있는 십 뽑, 전후반 십 뽑씩 해서 늘 먹던 삼십 뽑 있고요. 특정 픽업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뽑기를 하루마다 십 뽑씩 받게 되는데 최대 십 일, 그니까 총 백 뽑을 쌀먹 가능합니다. 접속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쌓이기 때문에 이벤트 후반에 하루 접속 딸깍해서 백 뽑을 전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인업은 아날리, 보이저, 레굴루스, 투스페어리, 바르카롤라, 이졸데, 이터니티, 제밀바이스, 메디슨 포켓, 마커스, 갈천, 빌라, 소더비, 아르고스, 제시카, 윌로우, 누아르, 에이나이트, 코르부스 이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점 칠 버전의 상자 추천 메시지라고 광상을 받은 육성 캐릭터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요거를 삼 점 사 버전 라인업에 맞춰서 추가로 지급을 합니다. 라인업은 육, 투스페어리, 윌로우, 두르비스, 릴리아, 소더비, 이터니티, 뉴바벨, 제시카, 갈기모래, 보이저 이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상자 추천 메시지와 똑같이 사용기간이 없기 때문에 쟁여놨다가 나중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음 카운터의 사용처가 확대가 되고 오영상 이후 캐릭터를 중복으로 뽑게 되면은 고음 카운터의 상위 재화를 지급해주고 이걸로 다른 육성을 바꿔먹을 수 있다는 개발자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소급 적용까지 해주고요. 콜라보 소식입니다. 패키지 게임인 아토믹 하트와 콜라보 예정입니다. 글섭과 중섭 공방에 동시에 나온 거 보면은 어쌔신 크리드 콜라보처럼 콜라보 버전을 동시에 진행할 확률이 커 보입니다. 그 외 자잘한 이벤트입니다. 구백구십구 일 출석 보상이 추가가 됩니다. 보상은 신규 가챠 배경입니다. 신규 이벤트 뮤즈 범퍼 박스입니다. 사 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는 이벤트로 네 명과 함께 투사체를 피하거나 뭐 눈치 싸움을 하는 간단한 미니게임 형식의 이벤트입니다. 비오기 전 유람 가이드와 삼 점 이 버전에 나오는 신 로그라이크가 개편을 통해서 다시 나오게 됩니다. 뚜따용 가이드를 새로 만들고 빠르게 보상을 먹을 수 있도록 개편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오기 전 유람 가이드에서는 사성 나무 신캐 포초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신규 굿즈 테마가 추가가 됩니다. 아날리, 공랑, 소더비를 메인 테마로 이 세 명이 레전드로 이쁘게 나왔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은 나중에 글섭에 나오면은 그때 가서 구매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